안녕하세요, 버드아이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이제 올리고 나서 어, 굉장히 놀랐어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고, 제가 그동안 올린 영상 중에 가장 이제 좋아요도 많이 찍혔고, 어, 구독도 이제 제가 원래 한 삼십 명이었는데 영상 올리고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지금 오십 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좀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이 콘텐츠를 좀 더 열심히 그리고 정성스럽게 좀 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 채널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 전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오늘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어, 질문을 하나 남겨주셨어요. 지민님께서. 이거부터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테슬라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팔백사십에서 팔백오십 불 선인데 몰빵해도 될까요? 조언 바래요. 이렇게, 어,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제가 이제 영상에서 답변을 해드린다고 했어요. 이에 따른 답변을 해드릴게요. 일단 제 답변은 하지 마세요. 네, 지금 몰빵하지 마세요. 제가 왜 지금 하지 말라고 하냐면, 잘 보세요. 몰빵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 주식이 상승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 근데 저에게 질문을 하신 것 자체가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맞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확신을 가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이제 뭐 집중 투자 혹은 몰빵이라는 게 확신이 있어야 할 수 있다고 제가 첫 편부터 지금도 말하고 있는데요. 이 확신은 어떻게 생기는 걸까요? 이게 중요해요. 어, 확신은 어디서 나오냐면 시장 분석, 종목 분석, 차트 분석, 어, 이 세 가지를 엄청 디테일하게 하시면은 확신이 생겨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만약 제가 지금 몰빵하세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럼 몰빵을 하시겠죠? 근데 몰빵을 하고 나서 주가가 상승하면 너무 좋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주가가 하락하면 겁이 나기 시작해요. 주가 하락에서 버티지 못하고 추가 매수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채널의 어, 요점은 이렇게 저처럼 소액 투자 하시는 분들이 소액으로 분산 투자 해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집중 투자할 수 있는 확신을 가지는 방법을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어, 제 영상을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테슬라 매수를 고려하는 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테슬라라는 종목에 확신을 조금 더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생각하고 보는 인사이트를 전달해 드릴게요. 어, 제 생각은요, 테슬라는 앞으로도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테슬라 차트 한번 볼게요. 굉장히 많이 올랐죠. 자, 보시면은 일단 어, 과거 흐름 이제 정리를 이제 한번 해보면, 이때 왜 올랐죠? 이때가 팔월 십이일부터 막 미친 듯이 올랐죠. 이때 뭐 테슬라가 액면 분할 발표했을 거예요. 액면 발표하고 그 와중에 이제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미친 듯이 올랐어요. 미친 듯이. 자, 근데 여기 보면 다시 급락을 하죠. 이때 에스앤피 오백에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고 그 와중에 이제 유상증자도 하고 대주주가 매도하고 패닉 셀 나오고 악재 세 개가 이제 막 겹치면서 패닉 셀이 나와가지고 삼백삼십 불까지 가요. 이 삼백삼십 불 되게 의미 있는 가격이거든요. 그렇게 악재 세 개가 미친 듯, 미친 듯이 쏟아져 나왔는데 지켜졌던 가격이 삼백삼십 불. 네, 이런 구간들을 여러분이 파악을 하셔야 돼요. 주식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그리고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이날 갭이 뜨죠. 이날 갑자기 많이 올랐어요. 이날 무슨 일이죠? 에스앤피 오백에 깜짝 발표로 들어가요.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간 뒤로 쭉쭉쭉 가죠. 쭉쭉쭉 가다가 이제 인덱, 어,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가 이 테슬라 주식을 무조건 사야 돼요. 이게 천 불이든 이천 불이든 가격 상관없이 무조건. 근데 보시면은 기간이 뭐 며칠에 나눠서 샀어요. 이렇게 나눠서 사다가 이날까지 다 샀어야 됐거든요.
그리고 기관이 뭐 나름 이 기간 동안 싸게 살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다 사고 났더니 네, 몇 불이었죠? 육백구십오 불이네요. 이 가격도 의미가 있는 거죠. 에스앤피 오백에 완전히 이제 편입이 됐을 때 가격인데, 보시면은 인덱스 펀드가 가격 상관없이 사주기 때문에 여기서 샀던 사람들은 그 인덱스 펀드한테 이제 바가지를 씌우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바가지를 씌운 가격이라고 사실 생각을 모두가 했겠지만, 그래서 좀 관심이 없으니까 하락을 하죠. 이게 좀 꽤 큰 하락이에요. 보시면 뭐 육백구십 불이 뭐 육백십오 불까지 갔으니까 하락이 큰데 회복을 했잖아요. 이게 바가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가격을 넘어가요. 그리고 주가가 계속 상승해서 팔백팔십사 불을 찍고 내려왔다가 횡보를 하고 있죠. 근데 지금 테슬라 주식을 들어가시면은 요 가격, 요 가격, 중요한 가격 육백구십오 불까지는 주가가 하락할 수 있다는 거를 각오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가격하고 이 가격이 되게 의미 있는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차트적으로만 분석을 하면은 그 전에 못 샀, 못 샀더라도 이, 이날 종가가 이제 매수 타이밍이었던 거예요. 이날 종가가 매수 타이밍이고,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적어도 이 가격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걸 각오를 하셔야 된다. 근데 만약에 주가가 이 가격까지 오더라도 손절하지 말고 계속 가져가라, 길게 보고. 그 근거가 있습니다. 일단 테슬라를, 어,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고평가예요. 피이알이 천이 넘는 버블이다. 이렇게 겁을 주잖아요. 근데 성장주를 하실 때는 피이알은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테슬라가 지금 많이 팔려요. 많이 팔려, 팔리고 마진율도 좋아요. 근데 피이알이라는 거는 결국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산출하는 수치잖아요. 근데 테슬라는 돈을 벌어서 계속 재투자를 해요. 공장을 짓거나 배터리를 연구하거나. 그러니까 당연히 영업이익이 적게 남는데 현재 시가총액은 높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피이알이 높을 수밖에 없죠.
근데 그렇게 재투자를 많이 하고 공장을 짓는데 심지어 이피에스가 흑자예요. 이게 사 분기 연속 흑자가 돼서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간 거잖아요. 그래서 테슬라를, 어, 테슬라 주주가 되시면 테슬라의 매출을 유심히 보셔야 돼요. 꾸준히 매출이 늘고 있는지. 이거 제가 보는 법 오늘 알려드릴게요. 먼저 그 구글에다가, 아, 구글이래. 주소 알려드릴게요. 어, 즐겨찾기에 추가해 놓으세요. 마이크로트렌드 닷넷 이거 즐겨찾기 추가해 놓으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테슬라 ticker를 치시는 거예요. 티에스엘에이. 그리고 수익이 나와서 수익에 가시, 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여기 보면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있잖아요. 회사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어요. 꾸준히. 만약에 기존에 테슬라를 뭐 어떻게 싸게 사셨는데 언제 팔아야 되나 뭐 그런 고민 가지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 매출 그래프가 횡보하거나 좀 눈에 띄게 하락할 때, 그때 테슬라 매도하시면 돼요. 뭐 그게 하락을 하는데 이게 앞으로도 매출, 매출이 이제 더 늘어날 기미가 안 보인다. 뭐 애플카가 출시했는데 그게 테슬라보다 너무 좋은데 실제로 이 매출이 감소를 한다. 근데 테슬라가 앞으로도 애플카를 못 이길 것 같아. 그럴 때 매도하시는 거예요. 혹은 뭐 이게 횡보하기만 해도 주가가 오르기가 쉽지가 않겠죠. 근데 이렇게 회사가 예전부터 꾸준히 이제 매출이 증가하고 있잖아요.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데 지수가 밀려서 테슬라 주식이 많이 빠질 수가 있어요. 어, 차트를 보면 이때가 큰 하락이 한번 있었잖아요. 뭐 백팔십 불에서 뭐 칠십 불까지 갔어요. 반토막 이상 난 거잖아요. 근데 이 와중에 테슬라 그 매출은 이때도 우상향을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 빠진 게 테슬라 회사에 문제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라 그 코비드 바이러스가 이제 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수가 밀리면서 빠진 거잖아요. 근데 그 코비드 바이러스가 결국 지수를 양적 완화라는 걸 통해서 결국에 지수가 회복을 하잖아요. 그 지수가 회복할 때 가장 먼저 회복하는 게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던 회사들이에요. 성장주거나. 그래서 사실 테슬라처럼 매출이 계속 성장을 하는데 그런 기업들은 지수가 빠져서 하락하는 거는 무섭지가 않다는 거죠. 사실 이 가격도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지수가 밀려, 밀리지 않는 이상 이건 위로 갈 확률이 저는 더 높다고 보거든요. 근데 지수가 밀리면 크게 빠질 수 있어요. 그 지수를 테슬라가 대부분 올려놨어요. 지금 나스닥을. 그러니까 만약에 지수가 밀리면 얘가 많이 밀릴 수 있어요. 많이 밀리는데 결국에 지수가 다시 좋아질 때 순식간에 회복을 하니 들고 계시다가 테슬라가 뭐 이제 밀리면은 추가 매수하는 전략을 하시면 좋아요. 아니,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신도 아니고 주가를 맞출 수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좋은 주식이에요. 근데 물론 지금 고평가인 상태는 맞죠. 지금 너무 급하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뭐 조정은 받을 수 있다. 근데 테슬라가 뭐 예전에도 그랬듯이 조정을 잘 안 줘요. 웬만해서. 여기도 보시면은 뭐 조정 없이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조정은 악재가 생겨가지고 이제 생겼던 조정이고, 그 악재가 해소됐죠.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가면 진짜 기회 안 주고 오르는 이런 특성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실적 전망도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 그래서 뭐 정 사고 싶으시면 들어가시면 돼요. 정 사고 싶으시면. 근데 뭐 지금 이 구간에서 제가 몰빵을 하라고 강력하게는 말씀을 못 하겠어요. 근데 예를 들어 이거죠. 뭐 삼백만 원으로 주식 투자를 한다. 근데 내가 테슬라가 믿음이 간다. 근데 삼백만 원을 가지고 이제 분산 투자를 하면 여기서 한 주 사고 여기 빠지면 한 주 사야지 뭐 이런 식으로 현금 비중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까지 안 빠지고 한 주 가진 상태로 이게 여기까지 올라가잖아요. 뭐 천불까지. 여러분은 돈을 벌었는데 기분이 나빠요. 예, 많이들 경험해 보셨잖아요. 내가 충분히 비중을 실지 않았는데 주가가 올라가면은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 주식이란 게 그래요. 아니면 심지어 내가 여기서 몰빵을 했는데 테슬라는 계속 횡보하는데 그때 돼서 뭐 애플이나 아마존, 엔비디아 이런 애들이 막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럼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런 거 감안하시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테슬라는 감안하실 수 있다면. 왜냐면은 이때는 사실 보세요. 테슬라가 이때 매출이 신장을 하고 있는데 에스앤피 오백에 탈락하고 유상증자하고 대주주 매도했다고 해서 그 매출이 늘고 있고 회사가 잘 될 거라는 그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많을 거예요. 제 주변에도 있어요. 근데 저 봐봐요. 제가 이제 처음 매수한 이제 몰빵한 시점이 요 부분이에요. 삼백삼십 불, 삼백삼십오 불. 이날 시초가에 시장가로 좀 샀거든요. 시초가에 이제 시장가로 샀는데 단기간에 큰 수익이 났어요. 제가, 어, 제가 산 가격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
이날 시초가에 정확히 제가 들어갑니다. 시장가로. 단기간에 큰 수익이 났다가 사실 수익 보고 빠져나갈 구간들이 진짜 많았어요. 많았는데 계속 들고 있으니 이날 결국 제 계좌가 손실로 바뀌어요. 마이너스로. 근데 제가 왜 안 팔았냐. 어차피 이 회사가 매출이 늘고 있고 결국에는 우상향할 거란 믿음이 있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안 팔았죠. 뭐 가끔 이런 분도 있어요. 뭐 여기서 샀으니 여기서 팔고 뭐 여, 이런 데서 다시 사면 되지 않냐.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 당시에는 알 수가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잘 해나가고 있는 회사는 사실 가격 상관없이 사셔서 오래 보유하시면 돈 버는 게임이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리스크는 나스닥 지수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근데 그 지수의 대부분을 테슬라가 올렸는데 나스닥 지수가 빠지면 테슬라가 급격하게 빠질 확률이 조금 높다. 근데 결국에 지수가 회복을 하면은 가장 먼저 반등을 하고 V자 반등을 해서 다시 우상향한다. 보시면은 그럼 일단 여러분이 이 시장, 시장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시장에 대한 믿음. 그럼 나스닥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종목에 대한 믿음은 있으실 거예요. 테슬라라는 종목에 대한 믿음은 있잖아요. 나스닥 백을 볼게요. 그럼 이제 시장에 대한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이게 미국 나스닥 시가총액 총액 일 위부터 백 위까지의 평균 값이죠. 엔디엑스인데 보시면은 어, 월봉으로 볼게요. 나스닥 월봉이에요. 이제 월봉인데 미국 주식은 생긴 이후로 계속 우상향이었어요. 계속 우상향. 근데 이 우상향 하는 게 이렇게 꺾일 거를 바란다는 게 확률이 더 낮아요. 에스앤피 오백 볼까요? 스파이를 보면 되겠죠? 스파이는 이제 그거죠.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예요. 에스앤피 오백이에요. 미국의 우량 기업이에요. 뭐 이런 식의 이때가 무슨 일이 있었겠죠. 이때 뭐 아이티 버블이네요. 아이티 버블 끝나고, 그리고 여기는 이천팔 년이니까 금융위기죠. 근데 결국에는 상승, 우상향이에요. 저는 일단, 어, 이 시장에 대한 확신도 있어요. 미국이라는 국가는 주식이 항상 우상향인 국가였어요. 시장에 대한 확신이 있는데 그 시장 안에서 사실 저는 지금 테슬라를 가장 확신을 가지고 보는 기업이고요.
네, 지수가 밀리면 밀릴 수 있지만 포인트는 그거예요. 미국 지수는 결국에는 회복한다. 결국에는. 뭐 미국 지수에 뭐 공매도 치시는 분들 얼마나 되겠어요. 미국 지수에 큐큐큐나 에스피와이에 공매도 진짜 웬만해선 칠 수 있어요? 뭐 단기는 아닌데 장기적으로? 없잖아요. 누구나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시장에 대한 확신이 있고 종목에 대한 확신을 이렇게 가지신 다음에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테슬라가 이런 식으로 상승할 걸 기대하고 사, 사, 사지는 마세요. 왜냐면은 이제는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간 뒤로 인덱스 자금이 드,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변동폭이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시총이 무거워졌기 때문에 물론 테슬라가 이제 계속 우상향 할 건데 뭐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 뭐 자주 나오진 않을 거예요. 예전처럼. 그거 감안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을 분석하고 차트를 분석하고 시장을 분석해서 어, 내가 소액으로, 저는 요즘에 이거 하고 있어요. 씨씨아이브이. 이거에서 지금 수익이 벌써 한, 여-, 뭐 요 구간에서 단타를 제가 한번 치고 지금 또 들어가가지고 지금 수익률이 한 십팔 퍼센트 되거든요. 사실 뭐 백만 원으로 매매한다 하면은 테슬라 사봤자 한 주밖에 못 사잖아요. 이런 거 매매하셔서 돈을 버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런 걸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예시를 제가 가져와 가지고 제가 실제로 매매했던 예시를 가져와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테슬라 말고도 종목 많아요. 근데 테슬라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제 채널이 이제 테슬라로 인해서 유입된 분들이 많기 때문에 테슬라에 대한 이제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제가 정답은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저도 이렇게 생각하고 요즘에 또 많은 유튜버 분들이 저 같은 생각을 하시잖아요. 판단은 이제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종목에는 테슬라 말고 좀 이렇게 급등하는 주식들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제가 매매 사례를 들어서, 어, 강의를 해드릴게요. 어, 끝까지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면 제가 더욱더 열심히 영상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